숲길을 거닐다가 호두 하나를 주었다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처음에는 막연하게 호두 재배에 대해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러다가 점점 호두나무는 어떤 토양에서 잘 자라는지, 노동 조건은 어떠할지, 품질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에 이르기까지 사고가 확장되는 것이다. 때로는 황당무계하게 생각되는 경지까지 사고의 폭을 넓히는 일도 필요하다. 물론 막다른 골목에까지 이르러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경우도 있다는데 그럴 경우에는 전체의 구상을 버리면 된다. 만약 당신의 생각이 잠재의식의 지시에서 나온 것이라면 그것은 결코 실패로 끝나지 않는다. 과거 미국 서부에서는 사과를 사륜마차 한 대분을 기준으로 해서 매매했는데 당시 마차 한 대분의 값을 한꺼번에 지불한다는 것은 상당히 버거운 일이었다. 여기에 착안하여 한 과수원 주인은 사과를 개별적으로 포장하는 방법을 고안해 그것은 한 개에 10센트씩 팔려나가면서 수확에서의 노임과 수송비를 충분히 보충해 주었다. 그 후 그 방법은 모든 사과 재배업자들에게 전파되었고 지금은 12개씩 한 상자에 넣어 예쁘게 포장된 상태로 팔려나가고 있다. 이제 사과를 포장하는 아이디어를 당신에게 적용시켜보라. 잠재의식을 고용주라 생각하고 의식하는 마음을 성실한 고용인으로 생각하여 우선 의식하는 마음에 할 수 있을 만큼의 일을 시킨다. 그러면 잠재의식을 보다 효율적이고 보다 활동적이도록 만들 수가 있다. 당신의 외모는 어떠한가? 당신은 사람들의 눈을 잡아끌 만큼 어떤 특징을 지니고 있는가? 당신은 상대방의 어색한 기분을 잘 풀어줄 수 있는가? 당신의 외모에 진정한 당신이 나타나도록 마음을 써라. 태도, 복장, 표정은 당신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잘 보여준다. 물론 잘난 체 하지 않으면서 군중 속에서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일이나 경쟁심을 유발시키지 않으면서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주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다. 그래도 당신을 포장하는 일을 결코 소홀히 하지 말라. 인생이라는 것은 중대한 순간에 가속도로 진행되는 경우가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
당신을 훌륭한 사람으로 보이도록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가 나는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사람들의 주의를 끌만한 옷을 입고 늘 마음의 태도에 관심을 집중하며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에 잠겨라. 늘 마음의 태도에 관심을 집중하며 성공할 것이라는 생각에 잠겨라. 상대방이 당신을 좋아할 것임을 또한 당신이 상대방에게 흥미를 갖고 있듯 상대방도 당신에게 흥미를 가질 것임을 확신하라. 어느 대기업의 자동차 세일즈 우먼이 부자인데다가 고급 승용차만 구입하는 어느 고객에게 자동차를 판매하는 일을 맡았다. 그 행운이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했던 그녀는 우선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목욕을 하고 머리도 손질했으며 최대한 자신감 있는 포즈를 취하기 위해 노력했다. 나는 그녀에게 이후의 상황을 물어보았다. 자동차를 팔았습니까? 물론입니다. 누가 나오든 꼭 팔고야 만다라는 자세로 임했으니까요. 상대방이 큰 부자라고 해서 결코 위축되지 않습니다. 당연한 일이지만 그녀는 목욕을 하고 세일즈에 나설 준비를 하는 동안 마음의 준비를 한 셈이다. 그녀가 준비를 하는 동안 상상력은 활동을 개시하여 실패란 있을 수 없다는 인간적 자력을 그녀의 체내에서 만들고 있었던 것이다. 뛰어난 야구선수인 베이브 루스는 홈런을 칠 장소를 미리 예언했다고 한다. 그는 공을 치기 전에 이번에는 어디로 날리겠다고 공에 대해 선언을 했던 것이다. 그가 공을 칠 때 홈런을 오른쪽으로 혹은 왼쪽으로 날리겠다고 선언을 하면 공은 정확히 그곳으로 날아갔다. 물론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는지 베이브 루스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 아무튼 그것은 정정당당한 타격이었고 어떠한 속임수도 없었다. 아무리 강력한 투수가 공을 던져도 공은 그가 예언한 쪽으로 정확히 날아갔던 것이다. 아마도 베이브는 언제나 잠재의식의 충동에 따랐기 때문에 마음먹은 대로 홈런을 칠 수 있었을 것이다.
자신의 신념을 믿고 잠재의식의 지시에 따르는 사람은 충분한 보답을 받게 마련이다. 당신의 감정을 잘 지키고 보호하라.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진동으로 인해 의외로 많은 영향을 받는다. 자주 만나거나 접촉하는 사람들의 성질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받아들이는 일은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이다. 남편과 아내는 함께 생활하는 사이에 어느덧 서로 닮아가며 심지어 상대방의 버릇까지도 익히게 된다. 어린이는 어머니나 아버지 또는 자신을 돌봐주는 사람의 감정을 받아들여 겁을 잘 내거나 어떤 것을 좋아하고 싫어하는 경향이 그대로 옮겨져 일생 동안 그 성질을 지니고 살아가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간혹 정신병원 의사는 성격장애가 있는 환자를 치료할 때 어린 시절의 체험 속에서 병의 원인을 찾아내기도 한다. 어린이가 초등학교 입학할 무렵이 되면 성격의 변화가 일어난다. 그리고 계속해서 바뀌는 선생님들에 의해 어린이의 감정 형태도 변해간다. 또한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의 감정적 안정이나 불안정에도 의외로 강한 영향을 받는다. 지나치게 신경질적인 사람이 책임 있는 자리에 앉으면 주변 사람들을 모두 초조하게 만든다. 부정적인 경향을 지닌 사람이 이유 없이 트집을 잡는다면 그 불쾌한 파동이 다른 사람에게까지 미치는 것이다. 사과 상자 속에 썩은 사과 하나가 다른 사과도 모두 썩게 만들듯이 방 안에서 울고 있는 한 여자는 다른 여자들을 우울하게 만들고 반면 한 여자의 웃음은 다른 사람들도 즐겁게 만드는 법이다. 감정의 파동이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치는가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이다. 만약 당신이 계속 적극적이고 명랑한 성격을 갖고 싶다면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성향의 사람과 오래 접촉하기를 피해야 한다. 하루 종일 괴롭거나 슬픈 분위기에 젖어 있으면 아무리 성격이 쾌활하고 활동적인 사람일지라도 마침내 그것에 압도되어 어둡고 정적인 사람으로 변하기 쉽다.